<laughs> 씨발, 뭐야 이거. <laughs> 신나야, 이거 3, 4위 보고 하자. 3, 4위 한 대. <laughs> 야, 여기서 지면은 진짜 자존심 개상해.
명예롭게 싸워.
100%야. <laughs> 자존심 개상함. 더러워지고. 이거 왜 안 나와? 나갔다 와야 되나? 다시 들어갔다 올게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거 왜 안 나와? 아, 됐다. 아, 해설해드릴게요. 이거 무기전사냐? 여기는 알죠? 여기는 제가 떠봤던 덱이고, 기사 혁준이도 알고 있죠? 아까 해설에서. <laughs> 아이씨, 뭐야 이거. <laughs> 이거 뭐야 이씨. 강화 조끼 없네? 뭐냐 이거?
무에서 힘을,
아, 근데 이거 뭐 언제 죽여? 이게 좀 짜증나더라고요. 지금 남은 거 이게 그거예요. 중매인데 가장 낮은 하수인을 서로의 손에서 뽑는 건데, 여기는 이렇게잖아요. 그래서 위에는 제일 낮은 거 요거예요. 그리고 여기 퀘스트 3개 이미 깼죠? 이것만으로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<laughs>
무에서 힘을.
야, 근데 졸개 나오는 거 너 핸드 터지겠는데, 혁준아? <laughs> 빨리 써. 핸드 터지겠다, 야.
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.
어? 이거는 미쳤는데? 이거 진짜 미쳤는데, 이거는?
네, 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.
아, 이거 전사는 신성화를 무서워하고 있었을 텐데, 신성화 아니면 숟가락들이 조금 아파요. 진짜로.
이렇게 하고 이러면 영능 그 퀘스트가 깨졌고요. 오, 멋있다 이거. 43 골렘 소환. 야.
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
그리고 얘네가 가장 낮은 비용에 하수인을 소환하기 때문에 졸개를 다 털어주면서 이거나 이게 나갈 수 있도록. 야, 힐 봐봐. 미쳤나봐. <laughs> 힐 두 번. 이러면 여기선 이게 나가고, 도발 비서.
무덤은 없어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오, 이거 나쁘지 않다. 야, 이거 좋다. 오! 근데 데스윙이 하나 더 나왔음. 근데 데스윙이 나왔다는 건 다른 말로 하자면 정리기가 하나 빠졌다는 말도 돼요. 긍정적으로 생각하면. 그렇기 때문에 기사도 뭔가 애매해졌고 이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킹간 진압으로 정리각을 보지 않겠다. 이걸로 몇 번 때려서 공격하겠다. 양아치 마인드. 이게 근데 속공환생이라서 이게 잡혀요.
네, 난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.
이렇게 하고 끝까지 방어도까지 두 번 챙기는 공혁준 잡지 않은 침착한 플레이. <laughs> 나노 플레이.
우리의 곧 우리의 힘이다.
어? <laughs> 씨발, 뭐야 이거. <laughs> 개못해. <laughs> 이거를 제가 볼 때 옆턴에 털어줘야 돼. 뭐야? 이거 뭐야? 아, 그냥 이걸로 밀겠다? 이쪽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데. 그냥 <laughs> <laughs> 칠코 레전드. <laughs> 너가 자초한 일이야. 아, 축소광선 4-3 하나에 빠졌죠. 오, 나쁘지 않다. 어차피 잡을 거니까 두 번 때리면서 방어도 두 번 얻고 이거 한 번까지 때리겠다는. 어차피 잡으니까 좋은데요? 축소가 하나 빠진 다음에 두 번째 축소기 때문에 이거 부담 하나도 안 되고요.
너의 패기를 시험해보겠다.
아, 근데 뒷심이 기사가 확실히 세긴 세. 하수인 그 value는. 아, 이게 있구나. 그래서 이거 안 썼구나. 요거 더 아낀다? 일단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내 걸로 하겠다. 이거 뭐 이것도 not bad. 근데 저는 이거 두 개라서 생각해봤는데 이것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전부 날려버리겠어. 넌 절대 이기지 못해.
균열파괴다. 오, 세다. 이것도 1, 2단 스탯이라서. 야, 무게 프라디스 미쳤네? 아, 이 선수 본체를 보나요? 오! 자, 안 잡았어요. 커다란 나쁜 대마법사. 아, 정리하면 이겨요. 나왔죠? 따효니 선수.
넌 절대 이기지 못해.
일단 전턴에 공혁준 선수가 안 잡긴 했거든요. 그래서 이 필드가 됐고, 이렇게 한 번에 모아서 쓸라고 출정의 길로 한 번 쉬어갔어요. 마지막 거 좀 아깝네요. 마지막 돌리는 거보단 이거 찍고 그냥 방어도 많아서 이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.
10, 10. 압박 되긴 돼요. 세, 확실히. 도발도 달려갖고 비석이. 아, 이게 어제 C9 카드평가 때 플러리 형이 언급했던 내가 본체만 때리면서 나는 방어도 올려서 막 하는 약간 그런? 결투까지? 올인? 이거 따효니 거의 올인이에요. 한 턴에 이렇게 많이 썼다? 오, 강해 강해. 부릉이까지. 저 깜짝 놀랐어요. 아, 진짜 이번 판에서 나 공혁준한테 좀 깜짝 놀랐어. 얘 잘하는데? 얘 잘해. 그 출정이기를 한 번 안 들돌린 것만 했으면 거의 뭐 베스트인데? 아니, 난 난투 안 쓴 것도 나는 썼을 것 같은데 그것도 뭐 못한 건 아니니까. 더 안전한 수니까? 빅한테는 데미지를 충족할 수 있으면 내 걸로 정리하는 거 맞긴 맞거든. 데미지를 못하는 걸 난투로 정석대로 했어요. 오케이, 결승전 go.
Round and round we go, losing self-control. I keep telling myself, but I don't wanna let you know. Is this what we become? Strangers on the run, looking for something, chasing the sun.